리턴 시작. 네. 클리어 리턴, 클리어 리턴 시작. 오케이. 자, 클리어 양쪽 바로 갑니다. 왼손 들고, 왼손, 왼손, 자, 아홉, 팔 쭉 펴고, 자, 집중하세요. 자, 나 너무 앞에서 붙지 말고 머리에서. 짧아, 짧아. 그렇지. 사이드 보고. 그렇지. 자, 리턴 한 번씩이요. 좋아, 좋아. 가야지. 대각선 리턴 해봐. 똑같아. 자, 힘주고, 쭉. 더 길게. 쭉. 그렇지. 잘 쳤어요. 백핸드가 좀 짧은데. 자, 오른손 스냅 주는 거야. 빵! 둘, 셋, 후. 자, 여기도 하나, 쭉. 둘, 셋, 하나, 쭉. 둘, 셋, 한 번 더. 쭉. 셋, 하나, 오케이. 셋. 내 뒤로 와요. 오케이. 더 앞, 더 앞, 내 뒤로. 오른발 같이. 오른발 같이. 들어가면 오른발 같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사이드 봐. 하나, 둘. 크게 하나, 둘, 쭉. 하나, 하나. 자, 가슴이 아니고 목. 자, 목, 목, 목. 자, 이제 목으로 가. 하나. 그렇지. 자, 목으로 가야 돼. 하나. 그렇지. 길게 좀 붙어봐요. 네. 길게 쭉. 다시 준비. 목 쪽으로 상대편. 그렇지. 자, 이제 목 쪽으로 세게. 자, 하나, 둘. 또, 그렇죠. 그래서 목, 목, 쭉. 세게 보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스물. 목이 살짝. 오른발 같이 하나, 둘, 그렇지. 전진해, 전진. 아, 목이 약한 거예요. 쭉. 쭉. 셋, 쭉. 둘, 둘. 하나, 둘. 자. 자, 나한테 말고. 어, 세다. 하나, 여기도 바로 바로. 셋. 왼쪽 뒤에서, 왼쪽.
하나, 자, 그렇지. 전진해야지, 전진해야지. 전진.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서, 그렇지. 좋아. 에이. 자, 잘했어요. 오케이. 하나 더. 들어오면서. 그렇지. 자, 공 보고, 공, 공 있는 쪽으로 가야지. 갑니다. 먼저. 컨트롤 해요. 하나. 들어가면서. 오른발 나가면서. 짧, 짧은 것만 나와요. 반대로 할 거야? 둘, 둘, 그래, 연습하는 거예요. 둘, 세 개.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쾅 끌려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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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양쪽 칠 거예요. 왔다 갔다. 직선으로 해도 돼요. 한 번씩. 다시, 다시. 반대 칠 마음에 급했어. 땅, 그쵸? 땅, 땅, 그치.
어, 이렇게
자, 빨리 뛰어, 애 아빠. 내가 메인이었어. 그치? <laughs> 거기가 메인이 아니야. 자, 헤이! 집중. 아, 먼저 걸리면 안 돼! 다 점수잖아요. 둘, 집중해! 상대편 오기 전에 걸리잖아. 그렇지? 그래! 우리야 먹지? 하나, 둘. 하나, 둘. 자, 아, 헤이! 자, 그 왔다 갔다 더 힘들어! 편하게 쳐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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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지 말고, 쳐! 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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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뒤로 가서, 땅! 사이드 주고 또 맞추려고 하지 말고, 하나, 둘, 땅! 또 밀어. 또 밀면 안 돼. 어, 하고, 쳐야지. 타, 그래. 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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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투. 투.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뒤로 가요. 둘. 드라이브, 드라이브. 세 개, 네 개. 와. 가자.
팡, 그렇지. 붙여야 돼. 하나, 둘, 쭉. 쭉, 하이. 가자. 와. 그렇지. 한 번 더 가자. 헤어핀만. 좋아. 오케이. 직선대가 아무데나 해요. 자, 좀 그래서 또 아하, 머리 위에서 쳐. 그렇지. 둘, 빵. 이거 봐, 너무 앞으로 돌려. 머리 위에서. 자, 힘내자. 시작! 셋. 자, 스매싱하고 드라이브 갈게요. 두 개. 자, 자, 살리고, 살리고. 자, 힘내, 다 왔어요. 하나, 둘, 빨리. 그렇지. 들어와면서. 자, 앞으로 두 번. 다음 준비 빨리. 한 번 남았어. 하나, 둘. 오케이. 예, 여기까지 할게요.